11-1. 맹자왈 인은 인심야요 의는 인로야다. 인은 사람의 마음이고 의는 사람이 가야 하는 길이다. 인자는 심지덕이니 인이라는 것은 마음의 덕이다. 정자는 뭐라 했느냐면은 정자가 이른바 심여곡종이요 마음은 곡식의 씨앗과 같고 인적 기생지 성이시야다. 인이라는 것은 그 씨앗이 생장하는 성이다. 자, 성은 성적리, 성이라는 것은 곧 이치니까 그 씨앗이 생장하는 이치다 이렇게 말한 것이 이것이다. 그러나 단위지인이면적 인부지 기절어 기라. 근데 단지 이것을 가지고 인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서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서 아주 절실한 것을 알지 못한다. 단지 뭐 곡식이 그 생장하는 그 이치가 인이다 이렇게 해보면은 막 그 마음에 와닿지 않는다. 그래서 반이명지왈 그 자기 몸에 돌이켜 가지고 이름하기를 인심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가이견 기위 차신수작 만변지주하여 그 인이라는 것은 이 몸이 수작한다. 수작은 뭐 술잔을 주고받는 거 이렇게 뭐 대응한다. 온갖 변화에 대응하는 주가 되어서 불가수유실의다. 수유하면 잠시, 잠시라도 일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또 의라는 것은 행사지 의니 일을 행하는 그 마땅함이니 위지인노라 하시니 그것을 일러 가지고 사람이 가야 하는 길이라고 하니 가이견기위 출입 왕래 필류지도하여 이 불가수유사의다. 그 의라는 것은 출입하고 왕래하는데 반드시 경유해야 하는 길이 되어서 잠시라도 버려서는 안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11-2 사기로의 분류하며 방기심이 부지구하나니 애제라. 그 길을 버리고서 경유하지 않고 그 마음을 놓아버리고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서 다시 구할 줄을 찾을 줄을 모르니 참 슬픈 일이다. 애제이자를 슬프도다 하는 이 두 글자를 체의 상미하니 가장 자세하게 음미하여야 하니 영인 척연유 심성천이라. 령 이거는 뭐 교성기나 사성기나 뭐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 사람들로 하여금 척연하게, 척 이거는 두려워하다, 아주 조심하다. 조심하여서 깊이 성찰하게 하는 그 부분이다.